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정동원 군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정동원 군이 아내의 맛에 출연을 하며 최고의 1분 시청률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지난 7일 밤 10시에는 정동원 군이 남승민 군과 함께 출연한 TV조선 아내의 맛이 방송이 되었는데요. 이날 정동원 군은 남승민 군이 거주하고 있는 마산집을 방문했습니다. 이날 남승민 군은 자신을 보기 위해 마산까지 달려온 정동원 군과 초대형 돈가스로 웰컴 식사를 함께 했으며 벚꽃이 만개한 전해루 해변 공원으로 달려가 하루 차이로 생일을 맞이했던 서로에게 축하를 건넸습니다. 동원 군이 3월 19일이고 승민 군이 3월 20일에 생일입니다. 딱 하루 차이죠. 또한 정동원 군은 색소폰을 꺼내들고 신들린 연주 실력으로 대지의 항구 이별의 부산 정거장을 연주하자 남승민 군이 부드러운 목소리를 더하며 명품 하모니로 즉석 공연을 선보이는 모습도 보였는데요. 전해루에서 두 사람이 듀엣 라이브를 펼칠 때 시청률이 무려 9.8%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아, 정동원 군 색소폰 너무 잘 붑니다. 소리 내기도 쉽지 않은 그 악기를 저렇게 다룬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한편 정동원 군과 남승민 군은 미스터 트롯에 출연을 했었던 영탁 씨와 즉석에서 영상통화도 하며 끈끈한 우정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정동원 군은 영탁 씨에게 곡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는 포부도 드러내며 영탁 군과 정동원 군과의 협업이 가능하게 될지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영탁 씨는 이찬원 씨의 곡도 쓰고 있고 장민호 씨의 곡도 쓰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 네, 그만큼 프로듀싱 능력이 뛰어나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정동원 군의 곡도 한번 써줬으면 좋겠네요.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같은 날 뉴에라 프로젝트 측에서는 미스터트롯 정동원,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호중, 장민호, 김희재가 아는 형님 출연을 최종 확정 지었다며 오는 30일에 촬영에 들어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미스터트롯 탑7은 아는 형님 녹화를 오는 9일로 확정하고 추진하려고 했던 바 있습니다. 하지만 출연자들의 일정 조율에 어려움이 발생을 하며 제작진에게 양해를 구하였고 협조를 통해 녹화날은 오는 4월 30일로 조정을 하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촬영은 조금 늦춰졌지만 염원했던 전원 출연이 성사가 된 만큼 팬 여러분의 양해를 구하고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고 덧붙였습니다. 정동원 군을 비롯한 미스터트롯 탑7이 아는 형님을 통해 펼칠 활약, 벌써부터 너무 기대가 많이 됩니다. 특히 정동원 군은 말을 너무 잘해서 네, 이번 아는 형님 정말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소식이 있습니다. 지난 7일 팬앤스타에서는 테마 랭킹의 4주차 투표인 최고의 트로트 가수를 뽑아라 결과를 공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지난번에 3주 연속으로 1위를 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바 있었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번에 공개된 결과 정동원 군이 무려 20만 4,793표를 얻으며 무려 4주 연속 한 달 동안 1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와우!
와, 이게 바로 정동원 군의 파워가 아니겠습니까? 팬분들 너무 대단하십니다. 최고의 트로트 가수를 찾아라 투표는 정동원 군이 지배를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앞서 정동원 군은 3주차 해당 투표에서 16만 5,508표를 얻으며 1위를 한 바 있죠. 근데 이번에는 무려 4만 표 이상으로 20만 표 이상을 얻으며 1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와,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한편 오늘 밤 10시에는 정동원 군을 비롯한 미스터트롯 탑7이 출연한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가 방송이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크게 화제가 되었던 정동원 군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끝으로 요즘에 코로나19가 너무 심각합니다. 여러분들 안전수칙 잘 따라서 모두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